김남국이 대형 사고를 또 쳤습니다. 할 말이 매우 많겠습니다. 아, 옆에 왔네요. 예, 우리 우파 삼촌입니다. 우파 삼촌의 목소리로 이 김남국 코인게이트 이 성토하는 규탄하는 목소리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무대가 높아가지고, 이 무게를 가지고 또 올라오는데 힘들었습니다. 예, 저는 그렇습니다. 청문회 자리에서 정말 이몬지 분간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물어봤습니다. 이모요? 아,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래요, 이모요. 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알아봤어야 됩니다. 이 인간의 머릿속에는 뭐 국회의원의 역할, 뭐 국민에 대한 책임, 이런 것 자체가 없는 인간이었어요. 오로지 머릿속에는 아주 간단합니다. 돈, 머니, 이거밖에 생각이 없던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보십시오. 10일간 잠적을 했지 않습니까? 아니, 이렇게 무책임한 인간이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저도 이게 세 차례에 걸쳐서 왔었습니다. 이 장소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국회의원 직을 아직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호를 한번 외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남국은 국회의원직을 즉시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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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좌관들 8명 월급이 국민의 세금으로 꼬박꼬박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김남국이 갈 곳이 어딥니까? 교도소입니다. 교도소. 교도소에 가면 누가 있습니까? 이제 보좌관은 없습니다. 교도관들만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뭐 보통 교도소에 들어가면 교도관이 뭐 한 100명 정도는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안산에 있는 것보다 교도소에 가 있는 게 김남국한테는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섬찟합니다. 지금 뭐 자살설이 지금 계속 흘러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죽고 싶다. 아, 정말 죽고 싶은 건지 누군가 그런 계획을 잡고 있는 건지 정말 이 좌파들을 보면 두려움에 휩싸여요. 김남국을 위해서도 교도관들이 많은 교도소로 꼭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노무현, 노회찬, 그리고 그 서울에 있던 그 원숭이까지 아직 이 사람들이 과연 자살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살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시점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김남국이 우리의 이 연설이나 우리의 집회 내용을 수시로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육교 근처에서 유튜브로 저희들의 활동을 좌파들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의 목소리를 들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안산 시민들과 우리 국민들은 김남국을 위해서 정말 안전한 교도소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밝혀드리고요. 김남국은 지금이라도 국민들 앞에 당당히 나타나서 있는 그대로 진실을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정말 이 국민들이 또 착해요. 또 용서를 또 해주더라고요. 그렇지만 벌을 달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책임을 이번만은 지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내로남불의 극치를 달리고 정말 지칩니다. 지쳐요. 빵꾸 났는 운동화를 신고 돌아다니고 서울 원숭이 어땠습니까? 난닝구 입고 옥탑방에 기어올라가고 구두 다 따랐는 구두를 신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뒷구녕으로는 돈이 수억이야. 정말 이거 국민들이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안산 시민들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이런 쓰레기 같은 세력들에 끌려가실 것입니까? 질타하는 것이 아닙니다. 힘을 내시라고 제가 힘차게 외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봉투당을 해체하라! 더불어 만진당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탈당을 했는데 왜 사무실에는 아직도 더불어민주당 간판이 붙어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도 쪽팔리는지 테이프로 누군가가 더불어민주당 <laughs> 붙여놨더라고요. 쪽팔리는 줄은 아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정신 차리고 다음에는 정말 이 지역 안산 다른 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국회의원들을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우리 또 한경구 단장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씩씩합니다. 네, 저는 감히